세계 주요 도시에서 최저임금만 받으면 집 사는데 몇 년이 걸릴까? 결과는 충격적이야. 먼저 10등 가장 빨리 살 수 있는 도시. 10위는 독일 베를린이야. 최저임금으로 주택 구매 시 약 13년이 걸려. 그래도 희망이 보이는데? 9위는 호주 시드니. 최저임금 기준 21년. 여기도 비싸지만 그래도 아직 따라갈 만해. 8위는 캐나다 토론토로 26년. 7위는 영국 런던으로 27년이야. 둘 다 열심히 하면 살 수 있는 느낌이야. 여기서부터 난이도 급상승. 6위는 프랑스 파리로 30년. 5위는 일본 도쿄로 38년이야. 미국 뉴욕은 4위로 최저임금 기준 무려 43년이 걸려. 얘네들은 최저임금으로는 사실상 꿈의 영역이지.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한국 서울. 서울은 3위로 45년이야. 평생 45년을 일할 수 있을까? 2위는 싱가포르야. 싱가포르 무려 63년이 걸려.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1위. 1위는 바로 홍콩이야. 홍콩은 100년이 넘어. 두 바퀴 인생을 굴려야 집을 살 수 있어. 정리하면 베를린은 살만한 도시, 뉴욕과 서울은 극한 모드, 싱가포르와 홍콩에선 집은 로또야. 당신이 사는 도시는 몇 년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